안녕하십니까. 유월 십육일 월요일 희한수산입니다. 오늘 소형 스물두 척, 한강망 일곱 척, 자망 한 척에서 삼천, 사천삼백오십여 상자 입판 접수되었습니다. 고기는 다양하네요. 황석어가 배마다 조금씩 있고, 작은 거 이만큼 뺐고, 큰 거, 큰 거 안에도 위에는 크고 속은 좀 작다. 병어, 병어, 백조기, 참돔, 장대 다양합니다. 갑오징어는 이제 많이 안 보이고요. 자연스럽게 조금씩 들어갔죠. 병어, 덕자, 덕대 소량 있고, 병어 이십 미네요. 두 마리 큽니다. 이십 미 안에서도 두 마리 가장 크고, 한 상자 안에서 크기 차이는 조금씩 있다. 삼십 미. 강석어 제철이죠.
딱 요 한 이, 삼 개월 나옵니다. 일 년 중에 사십 미, 이십 미. 여기도 병어, 이쪽 전부 다 병어고요. 우럭. 겨울철에는 단가가 좀 있는데 <clears throat> 여름철에는 조금 저렴하다. 겨울에 매운탕거리 지리탕으로 이제 강국 인기가 많고, 여름철에는 곡물 요리는 아무래도 인기가 조금 덜하죠. 그래서 곡물 요리 주 재료들은 겨울, 여름철에는 조금 저렴합니다. 남악스 붉은 메기, 이것도 매운탕 끓여놓으면 맛있어요. 달고기, 달병어, 포 떠가지고 생선 가스 하면 아이들이 좋아합니다. 꽁치, 오징어 소량 보이고, 한치네요. 반가운 한치. 한치는 늘 크기가 들쭉날쭉해요. 큰 것만 많이 이렇게 나오기는 쉽지 않습니다. 사이즈 큰 것들 거의 전량 서울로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. 덕자, 덕대 일 미짜리들 이십 미. 입에는 병어를 좀 잡아왔어요. 실치, 풀치하고 저쪽은 갈치 이 미, 삼 미, 사 미, 오 미, 십 미까지 있습니다. 이렇게 실치들이 좀 나와줘야 이제 좀 큰 것들도 나온다. 여기는 덕자고 덕자 찬 것들이고, 조금 큰 것들 이제 사 미부터 일 미까지 좀 있네요. 참돔, 눈볼대, 짱어, 뭐 잡아도 다양합니다. 둥치 있고요. 조기 좀 있네요. 장거, 바로 막 담은 거, 위에 씨알 좀 큰 것들 이쁘게 뺐고, 뭐 잡어들 다양하고요. 양 많은 것은 무엇이 양 많냐? 황석어, 근데 송어, 병어하고 황석어가 가장 많고, 실치 세 가지. 그 외에는 최근 흐름대로 이것저것 골고루 나왔습니다. 민어 요즘 많지 않아서 큰 것들은 단가가 좀 있는 편이고요.
황석어도 최근에 중국으로 수출이 많이 되네요. 중국 수출되면 이제 약간 한 단가가 조금 더 올라가죠, 기준이. 중국 애들 이제 돈이 좀 있으니까 비싸게 사버려요. 그러면 평균 경매가가 조금 오르는 현상이 있습니다. 선어 꽃게. 자, 왼쪽에 보이는 거는 백조기고요. 식구 많은 데서는 반찬으로 쓰기는 좋아요. 막 고등어도 이제 중고등어, 소고등어 같은 거 있잖아요. 잔대 양이 많고 가격 괜찮고 하는 것들은 시골에서 이제 농사 지는 분들도 요즘 딸린 식구들이 많으니까 외국인 노동자나 그런 데서는 가성비 좋습니다. 자랭이, 장것들 젓갈용, 중자랭이, 저쪽은 대자랭이. 이 두 개만 비교해도 확실히 차이 납니다. 사이즈가 삼 단 사십 미, 삼십 미, 이십 미까지. 이쪽 사십 미, 삼십 미 등이 올라와 있고, 다시 이십 미 배가 위에 올라와 있고, 실치, 풀치 많이 나왔어요. 한 배가 많이 잡았네요. 반대쪽 여기도 조금 비싼 고기를 많이 잡아왔네요. 갈치하고 가운데는 파 기스나고 상처난 것들입니다. 드시는 데는 지장 없고요. 오 미짜리 상처났고 십 미짜리 이쪽은 전부 다 병어, 덕자, 덕대 쭉 병어예요. 저쪽에 장거, 중간 거, 이쪽이 큰 거. 이렇게 해서 비교 좀 되실까 모르겠네요. 화면상으로 한 마리 한 마리 사이즈가 조금 더 크다. 저쪽은 또 이쪽이 더 크고 더 크고 좀 잘고 제일 잘고, 이쪽도 병어 좀 잡아왔고 덕자들. 자, 판장 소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요일이 조금이에요. 수요일, 목요일까지나 배가 있을 것 같고, 음, 주말에 좀 쉬었다가 다음 주에 한 주 중반부터나 다시 또 들어옵니다. 늘 이제 비슷한 패턴이죠. 조금 때는 배들이 대부분 다 들어온다. 하루 이틀 쉬었다가 채비해서 또 나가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잡아오기 시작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
비는 그쳤어요. 목포는 오늘 뭐 아침까지 열 시까지 어제 저녁에만 해도 예보가 있었는데 비는 다 그쳤습니다. 자, 한 주 시작 활기차게 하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